언프리티 랩스타 3의 시작을 알리는 자기소개 싸이퍼! 결혼 전 수많은 미녀 배우들을 상대한 와디즈 야수. 결혼 후 언프리티 랩스타 시즌 3 지키게 된 문지기 야누스. 자이언트핑크 들어라!
열등감의 원천. 솔직히 나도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게 나의 목적. 하나씩 채워나갈 날이 갈수록 더 늘어간 나의 업적. 육지담.
내 등장과 동시에 분위기가 살리고 이 눈치 없는 기집애들은 뭐니 또 내가 가는 길을 막고선 아직도 뭐라도 된 것처럼 굴고 내 아이고.
박자를 잘 가지고 노는 사람은 나와봐. 이건 내가 매일 달고 사는 장난감. 난 비트 위에선 저 이뻐. 근데 pretty하는 beautiful이란 수식어가 어울리는 랩스타가 바로 나고 여기서 못 베껴.
자신 있음 뱉어봐. 랩이라고 하는 말 I'm pretty one two 대표하는 아이돌 래퍼 팀이 내 선예지로 level upgrade 지금 내 타임이야.
저 언니한테 하겠습니다. 솔직히 여기서 내가 누구 때문에 긴장했냐고 물어본다면 바로 언니였지. 솔직히 말할게, 언니 왜 이렇게 못해?
저 진짜 딱 네 마디만 해도 돼요? 애기야, 어디서 언니한테 까불어 섰네. 밤에 씹어먹어줄게 내 커피.